안녕하세요. 벽람항로 오케서버에서 활동하는 역전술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샤르데냐 엠파이어 두 번째 항공모함 임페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영상의 내용에는 개인적인 의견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임페로의 스탯을 살펴볼 텐데요. 항공의 경우에는 평균 이상의 스탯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항공에 비해 장전이 높다고 생각되진 않는데요. 그 외에는 명중이 조금 높은 정도라고 봅니다. 그리고 함재기 편성이 조금 특이한 편인데 임페로의 첫 번째 슬롯에는 전투기와 폭격기를 선택해서 착용할 수 있고요. 두 번째 슬롯의 폭격기와 세 번째 슬롯의 뇌격기는 편대수와 장비 보정이 데미지를 넣는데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임페로의 스킬은 어떤 구성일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임페로의 첫 번째 스킬인데요. 항공 스탯 15% 증가는 상시 적용되는 버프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20초마다 75%의 확률로 항공 탄막을 발동시키는데 1번 슬롯에 전투기를 착용했을 때와 폭격기를 착용했을 때 종류가 약간 다른 탄막이 발동되게 됩니다. 그리고 1번 슬롯에 전투기를 착용했을 경우에는 자신의 첫 번째 공중지원 시간이 40% 감소하게 되고요. 폭격기를 착용했을 경우에는 두 번째 공습 지원이 장전되었을 때 자신의 공격력을 60% 증가시키게 됩니다. 첫 번째 슬롯에 장착한 장비에 따라 탄막이 발동되는 버프가 달라지게 되는 특이한 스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전투기를 착용했을 때 탄막은 뇌격기가 포함이 되고 폭격기를 착용했을 때에는 폭격기만 출격하게 됩니다. 상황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빠른 해역 클리어를 하고 싶다면 전투기를 착용해 첫 번째 공중 지원 시간을 앞당겨 빠른 잡몹 정리를 할 수 있고요. 폭격기를 장착하게 되면 두 번째 항공 지원이 장전되었을 때 자신의 데미지를 확률 없이 60%를 증가시켜 폭발적인 데미지를 낼 수도 있습니다. 다만 폭격기의 경우 첫 번째 항공 지원에는 영향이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그렇다면 항공 지원을 모아서 추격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은가 할 수도 있지만 그것마저도 임페로에겐 허락되지 않았습니다. 모든 항공모함 중 유일하게 격납고가 없는 항공모함이기 때문에 공중 지원 횟수를 저장할 수가 없어서 모아서 발사하는 행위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여러가지로 말이 많았다고 생각되는 임페로의 회복 스킬인데요. 우선 회복과는 별도로 임페로의 기본 데미지를 15% 증가시키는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회복의 경우 여태까지 본 적 없는 구성으로 되어 있었는데요. 전투 개시 후 10초 뒤 그리고 이후 20초마다 내구도 백분율이 20% 이상 90% 미만인 함선이 존재할 경우 회복 스킬이 발동하게 됩니다.
임페로 자신이 내구도 백분율이 주력 함선 중에서 제일 높고 다른 주력 함선이 있다면 자신의 내구도 5%를 감소시키고 감소시킨 내구도를 그대로 내구도 백분율이 제일 낮은 함선에게 전달하게 됩니다. 반대로 임페로가 주력 함선 중에서 내구도 백분율이 제일 높지 않다면 제일 높은 주력 함선의 내구도 5%를 감소시키고 감소시킨 내구도를 그대로 자신에게 전달하게 됩니다. 이때 회복을 받은 함선은 5초 동안 기동이 15% 증가하게 되고요. 받는 대상이 샤르데냐 엠파이어 함선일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183의 내구도를 회복하게 됩니다. 임페로의 회복 스킬은 좋게 볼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적다고 생각되는데요. 첫 번째는 단 한 명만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인데, 유니콘이나 쇼호의 경우 자신이 출격했을 때 최대 3명까지도 회복할 수 있고 20초마다 발동하는 볼가의 경우에도 랜덤이기는 하지만 최대 3명까지 회복할 수 있는데, 임페로는 첫 발동만 10초에 그 이후는 20초를 기다려야 하고 단 한 명만을 회복하는 것도 그런데 심지어 누군가 한 명은 내구도를 감소시켜야 한다는 페널티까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을 좋게 생각하기는 힘들다고 봅니다. 두 번째는 내구도 회복량인데요. 임페로 본인이 줄 때는 자신의 내구도 5%를 감소시키면서 주기 때문에 상대방의 내구도와는 상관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회복을 받는 대상의 내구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효과가 좋다고 볼 수 있는데, 문제는 임페로가 회복을 받을 때에는 상대방의 내구도 5%를 떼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해당 함선의 내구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이득을 보는 구조입니다. 그나마 임페로의 경우 받아올 때 183의 추가 회복이 있어서 어느 정도 상쇄되는 측면은 있지만 마냥 깔끔하다고 볼 수 있는 회복 스킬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게다가 5초라는 짧은 시간과 주력 함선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하는 기동 15% 증가는 굳이 있어야 하나 싶은 버프이기도 합니다. 전체적인 임페로의 성능을 살펴봤는데요. 임페로는 기본적으로 항공 15% 증가와 함께 자신의 데미지를 15% 증가시키는데, 임페로가 공격을 할 수 있는 모든 부분에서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탄막에도 적용되는 좋은 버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전투기를 착용했을 때 빠른 공중 지원은 일반적인 함선과 다른 타이밍으로 출격할 수 있기 때문에 잡몹을 정리하는 데 탁월하다고 생각되는 능력이고, 확률이긴 하지만 20초마다 발동되는 항공 탄막까지 더해져 정리하는 능력이 더욱 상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폭격기의 경우 두 번째 공중지원 완료 시 자신의 공격력이 60%나 상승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 별도의 확률 없이 발동하기 때문에 좋은 능력인 것은 맞는데요. 첫 번째 공중지원에는 영향도 없고 공중지원 완료 시이기 때문에 의지와 상관없이 자동으로 발동이 되고 지속시간도 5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장전이 되면은 출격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.
이 버프 또한 탄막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문제는 기본적인 장전이 높은 편도 아니고요. 장전 버프도 별도로 없고 거기에 사속이 상대적으로 느린 폭격기까지 착용하다 보니까 20초마다 발동되는 탄막과 맞추기 위해 임페로가 많은 희생을 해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. 회복 스킬의 경우 주력 함선만을 대상으로 하고 시간 대비 적은 회복량과 함선 수, 그리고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하는 회복 능력 때문에 활용하기는 조금 힘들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결과적으로 데미지와 회복을 같이 하는 함선이라기보다는 데미지 위주의 함선이 회복 스킬을 받았다 정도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임페로가 혼자 있을 때 회복 스킬이 발동을 하게 되는데 자신을 제외한 주력 함선을 회복한다는 조건 때문에 자신의 내구도만 감소시키는 현상이 발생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임페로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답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誰からの手紙ですか？ねえ、誰？誰からのものなの？